안녕하세요 여러분, 민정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삶의 질 상승템, 여름에 사용하면 특히 더 좋을 여름 준비템들을 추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요즘 애용하는 색조 제품부터 헤어 볼륨 꿀템, 그리고 노출이 많은 여름에 필요한 이너랑 패션 아이템들까지 차근차근 추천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는 요즘 잘 쓰고 있는 쿠션. 어바웃톤 베이스 제품들이 원래도 인기가 많았던 걸로 알고 있는데 이번에 이 쿠션 출시되자마자 엄청 핫하고 후기도 좋더라고요. 이 물방울 같은 영롱한 케이스 너무 예쁘죠? 일단 저는 수부지 피부이고 코 주변 모공이 살짝 넓고 T존을 중심으로 해서 시간이 지나면 유분기가 좀 많이 올라오는 타입인데요. 보통 데일리로 바르는 쿠션 선택할 때 너무 글로우하거나 너무 매트한 타입보다는 세미 매트에 가까운 제형을 선호합니다. 이 어바웃톤 쿠션도 처음 바를 때는 약간 윤광이 나는 듯 하다가 세미 매트하게 마무리되는 제형이에요. 우선 색상이 좀 다양하게 나온 편인데 저는 가장 밝은 페어 색상 사용 중이고요. 평상시 애용하는 다른 브랜드의 쿠션 비슷한 호수랑 같이 비교했을 때 노란기 없이 상아빛에 가까운 비교적 굉장히 화사한 색상이에요. 잡티 커버력은 특출나게 좋은 편은 아니지만 얇고 고운 제형감으로 모공 커버력이 엄청 훌륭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쿠션 바르고 나면 피부가 엄청 블러 처리한 것처럼 부드럽고 곱게 표현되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무엇보다 지속력이 되게 좋은 편이더라고요. 가지고 있는 피부 타입이나 쿠션 바르기 전에 사용하는 스킨케어 제품들에 따라서 아무래도 사용감이나 지속력은 천차만별로 달라질 수 있기는 한데 저는 모공 커버력 그리고 밀착 고정력, 지속력 면에서 요즘 엄청 만족하면서 잘 쓰고 있는 쿠션이에요. 이 뽀얗게 블러 처리한 것 같은 피부 표현이 굉장히 오래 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평소 메이크업이나 get ready 영상에서 추천드리는 베이스 제품들 잘 맞으셨던 분들, 수부지 피부 타입 가지신 분들 이거 한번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신상 블러셔인데 이번에 새로 사용해보고 완전 반한 제품이에요. 평소에도 다른 색상으로 정말 즐겨 쓰는 네이밍 블러쉬인데 오늘 소개해드리는 제품은 피그라는 색상입니다. 기존에 있던 색상들은 펄감 전혀 없는 되게 매트하고 뽀샤시한 느낌의 블러셔들이었는데 이번에 네이밍에서 무르익은 과일에서 영감을 받은 진짜 예쁜 펄감이 내려앉은 색상들을 새로 출시했더라고요. 저는 데일리로 바르기에 너무 따뜻하거나 너무 쿨한 색감보다는 웜 쿨 크게 타지 않고 화사한 피부톤이라면 누구나 잘 어울릴 법한 이런 뉴트럴한 색상을 엄청 좋아하는데요. 얘는 이름대로 잘 말린 무화과 같은 색상인데 코랄 핑크 느낌이 많이 나는 색상이에요. 색상만 보면 굉장히 데일리한 느낌인데 여기에 반전으로 골드 글리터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볼에 딱 얹었을 때 실물로 보면 엄청 반전? 흔하지 않은 색다른 느낌이 많이 들더라고요. 이게 골드 펄 입자가 생각보다 꽤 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볼에 얹고 가까이서 보면 눈 밑에서 은근하게 반짝반짝거리면서 얼굴이 되게 예뻐 보이더라고요. 데일리하고 여리여리한 색상에 그렇지 못한 화려한 골드 펄 조합이 생각보다 엄청 매력있고 묘한 느낌? 이 블러셔 바르고서 요즘에 메이크업 예쁘다는 소리를 꽤나 들어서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다음은 헤어 볼륨 꿀템. 우리 민들레분들 중에서도 헤어 스타일링에 있어서 정수리 볼륨이 생명인데 타고난 모질은 되게 얇고 힘없이 가늘어가지고 아래로 좀 축축 처지는 모발 가지고 계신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근데 이번에 이렇게 신박한 꿀템이 나와가지고 이거는 여러분께 꼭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어요. 툴리프라는 헤어 제품 브랜드의 볼륨 클립인데요. 일반적인 헤어핀이랑 다르게 정말 딱 요 정수리 볼륨을 위해서 나온 제품이에요. 이렇게 생겼고 클립을 딱 벌리면 이렇게 네 갈래로 갈라집니다. 사용할 때는 클립을 벌려서 클립 중간에 가르마 라인을 놓고 이렇게 끼워가지고 딱 고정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볼륨이 필요한 부분, 볼륨이 살아야 하는 부분만 딱 정확하게 찝히면서 모발의 뿌리 부분이 아래로 축축 처지지 않게 뿌리를 좀 위로 세워서 잡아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준비할 때 이렇게 찝은 상태에서 화장을 하든 밥을 먹든 고정될 시간을 줬다가 클립 빼기 전에 마무리로 드라이 열 살짝 주거나 스프레이로 한번 살짝 고정시키면 되게 자연스럽게 원하는 정도로 뽕긋 잘 살더라고요. 그리고 옆에서 보면 이렇게 두상 라인에 맞게 둥근 형태로 곡선 라인을 딱 가지고 있어요. 이마부터 정수리까지 어느 한 군데 좀 빠지는 부분 없이 어색하게 찝히는 부분 없이 자연스럽게 볼륨을 살려줄 수가 있습니다. 가방에 그냥 가지고 다니면서 뭐 차 안에서 이동할 때 꽂아두기에도 좋고 하여튼 아주 유용합니다. 여름만 되면 늘 더 부스스해지는 반곱슬 모발을 위한 잔머리 고정 필수템 헤어 마스카라입니다. 헤어 마스카라가 원래 하나밖에 없었거든요. 근데 집에도 두고 또 하나는 가지고 다니면서 쓰고 싶어서 이번에 다이소 갔을 때 이게 딱 보여가지고 저렴한 맛에 크게 기대 안 하고 사봤는데 2만 원이 넘는 제품이랑 딱히 뭔가 제품력에서 크게 차이가 나는 것 같지는 않아서 가성비템으로 추천해드리려고 가지고 왔어요. 한쪽은 마스카라 타입으로 되어 있고 다른 한쪽은 빗처럼 되어 있고요. 저도 반곱슬이 좀 심한 편이어서 특히 여름만 되면 습해지면 이 앞머리 쪽이랑 정수리 쪽 곱슬기가 좀 올라오면서 되게 지저분해 보일 때가 많은데 고데기로 헤어스타일링 완성하고 나서 특히 이렇게 앞쪽 잔머리나 옆머리 자꾸 이렇게 흘러내리는 옆머리 고정할 때 엄청 잘 쓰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원하는 방향으로 고정해주는 용도로 아주 아주 유용합니다. 사진 찍을 때도 훨씬 깔끔하게 나오니까 이런 거 가방이나 파우치에 들고 다니면서 쓰기 진짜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헤어스타일링 완성하고 나서 뭔가 허전하다, 포인트를 살려주고 싶다 할 때 이런 옆에 있는 부분들 마스카라로 한번 싹 쓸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살짝 띄워서 이렇게 느낌을 내면은 약간 헤어스타일 분위기가 조금 더 사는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이번에 새로 사용해보고 엄청 만족해서 여러분께 꼭 소개해드리고 싶었던 트리트먼트인데요. 트리셀이라는 브랜드 제품이에요. 일반적인 크림 타입의 그런 트리트먼트가 아니고 워터 제형이에요. 엄청 가볍게 흐르는 물 타입인데 샴푸하고 나서 모발에다 딱 바르고 모발에 남아있던 물기랑 만나면 그때서 살짝 꾸덕한 크림 제형으로 변하는, 머릿결이 엄청 물미역처럼 부들부들해지는 거예요. 진짜 고농축 헤어팩 하는 것 같은 느낌? 일반적인 트리트먼트 사용법처럼 샴푸 후에 젖은 상태의 모발에다가 잘 골고루 바른 다음에 한 5분 정도 기다리고 나서 헹궈내면 되는 타입이에요. 사용법도 그렇게 귀찮거나 어렵지 않고 효과는 마치 스팀 헤어팩 한 것처럼 되게 부드러워지는 느낌? 용량이 200ml고 워터 제형이라서 되게 금방금방 쓸 것 같은데 모발에 딱 닿았을 때 제형이 크림으로 바뀌면서 소량으로도 전체 모발에 충분하게 다 발리더라고요. 용량 대비 생각보다 꽤 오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 모발이 엄청 건조한 손상모여가지고 아무리 트리트먼트를 매일매일 하고 에센스를 발라줘도 머리 말릴 때 되게 오래 걸리기도 하고 말리고 나면 모발이 엄청 푸석푸석해지는데 지금 고데기 하고 나서도 뭔가 머리카락이 건조하다는 느낌 없이 이 부들부들함이 남아있어요. 트리트먼트 유목민이었는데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저처럼 모발 건조하고 극손상모이신 분들 한번 사용해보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여름 이너로 추천하고 싶은 브라 일체형 halter top입니다. 제가 최근에 몇 년 만에 프로필 사진을 새로 찍게 됐는데 비하인드 사진 올리고 나서 민들레분들이 DM으로 이 top 문의를 진짜 많이 주시더라고요. 좀 깔끔하게 입을 만한 기본 화이트 top이 없어서 프로필 사진 찍기 전날에 쿠팡으로 급하게 샀던 거였거든요. 근데 급하게 산 것 치고 생각보다 너무 핏도 예쁘고 편안하고 착용감이 좋더라고요. 체형별로 사이즈도 굉장히 다양하게 나와 있는데 착용했을 때 뭔가 들뜸없이 착 밀착되는 느낌이고 어디 하나 걸리적거리는 곳 없이 엄청 편안하고 기능성 원단이라고 하는데 통기성이 엄청 좋아서 원단이 얇지 않고 탄탄한 편인데도 착용감이 엄청 시원해요. 보시다시피 패드 일체형이어서 따로 브라 착용할 필요 없이 그냥 이거 하나만 입어도 되게 예쁘고 깔끔한 느낌 나고 가벼운 유산소 운동이나 요가 같은 거 할 때에도 운동복으로 착용하기에도 엄청 좋겠더라고요. 약간 크롭한 기장인데 밑단은 이렇게 언밸런스하게 V컷으로 딱 내려와 있어서 뱃살이나 배꼽이 노출되는 게 조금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도 부담 없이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에도 여름 이너 한 가지 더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얘는 제가 2, 3년째 꾸준히 입고 있는 브라탑이에요. 파리플러스라는 라이프스타일 브랜드 제품이고요. 진짜 입은 듯 안 입은 듯 착용감이 엄청 편안한 제품이에요. 게다가 가격도 다른 브랜드의 이런 브라 일체형 나시탑에 비해서 훨씬 저렴한 편이에요.
그리고 여러 번 세탁해도 소재 변형이 크지 않아서 진짜 편하게 그냥 막 입기 좋아요. 심지어 잘 때 입어도 불편하지 않은 엄청 얇고 보들보들하고 시원하고 편안한 24시간 내내 입기에 전혀 불편함이 없는 가벼운 소재감이고요. 브라켓 밑에 360도로 밴딩이 딱 들어가 있는데 이게 전혀 말리거나 조이지 않아서 흉통을 압박하는 느낌이 없어서 엄청 편해요. 대신에 가슴을 좀 받쳐준다는 느낌은 덜 할 수 있는데 저는 받쳐주는 것보다는 편안한 걸 선호해서 이거를 정말 자주 입습니다. 패드는 너무 얇거나 두껍지 않고 적당히 도톰한 두께감을 가지고 있고요. 단단하지 않고 엄청 부드러워요. 그래서 맨살에 닿았을 때 촉감도 전혀 거슬리는 부분이 없고 패드 모양 자체가 엄청 자연스럽게 잘 나와서 이 위에다가 딱 달라붙는 티셔츠를 입어도 가슴 모양이 어색하지 않고 굉장히 자연스럽습니다. 패드 일체형이라고 해서 너무 얇고 납작하게 보이는 게 아니고 적당하게 볼륨감은 또 살려줘요. 속옷은 아무래도 매일매일 갈아입고 세탁도 자주 하게 돼서 변형이 일어나기 쉽잖아요. 그래서 웬만하면 자주 바꿔주는 게 좋은데 이거 진짜 가성비 최고예요, 여러분. 다음은 최근에 구매한 볼캡, MLB 에이스 언스트럭처 볼캡입니다. MLB 모자들이 겉으로 보기에는 다 똑같은 것 같은데 핏이 조금 조금씩 다르게 나와 있더라고요. 뭐 S핏, N핏, W핏 다양하게 나와 있는데 제가 구매한 이 모델은 N핏이라고 해서 모자 깊이랑 챙 너비가 조금 더 여유롭게 나온 타입이라고 하더라고요. 깊이가 깊고 챙이 넓어서 착용하면 얼굴을 엄청 여유롭고 자연스럽게 감싸주는 느낌? 아무데나 휘뚜루마뚜루 쓰고 다닐 수 있는 이런 기본 스타일의 모자이면서 깊이가 깊은 걸 찾고 있었는데 착용해보자마자 너무 마음에 들어서 진짜 잘 샀다 생각했어요. 이 챙 너비도 넉넉하니까 이렇게 옆광대 라인까지 싹 감싸주기 때문에 진짜 얼굴이 작아 보여요. 그래서 이런 깊은 모자 좋아하시는 분들, 소두핏 볼캡 원하시는 분들께 이 모델 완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이 블랙 색상이랑 차콜 색상도 꽤 예쁜 것 같아서 블랙이랑 차콜 이렇게 두 가지 구매했는데 추후에 다른 색상도 더 장만하고 싶을 정도로 핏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제 여름이니까 좀 더 화사한 색상들도 엄청 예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름 장마철을 대비한 레인부츠! 이번에 락피쉬 제품 구매해봤어요. 바로 이전에 올렸던 여름 패션 하울 영상에서 원래 같이 소개해드리려고 했는데 제가 거기서 깜빡하고 이 레인부츠만 쏙 빼먹었더라고요. 댓글로 이 레인부츠 문의해주시는 분들도 계셨었는데 오늘 소개해드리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사계절 내내 스타일링 할 때 롱부츠를 정말 애용하는 편인데 여름에는 사실 워커나 부츠를 신기가 조금 부담스럽잖아요. 엄청 더워 보이고. 근데 이런 레인부츠는 뭔가 합법적으로 여름에도 롱부츠 스타일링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아이템이어서 이런 기본 타입의 블랙 레인부츠 하나 있으면 여름 장마철에 진짜 휘뚜루마뚜루 코디하기 좋을 것 같아요. 저는 특히 이 밑창이랑 앞코 부분이 너무 얄쌍한 느낌보다 약간은 묵직하고 투박한 느낌이 있는 그런 걸 딱 원했는데 라피쉬 레인부츠 플랫폼 타입이 딱 제가 원하는 스타일이더라고요. 밑창이랑 앞코 부분에 좀 부피감이랑 무게감이 있다 보니까 신었을 때 다리도 엄청 길어 보이고 비율이 예뻐 보입니다. 굽은 5.5cm로 꽤나 높은 편이에요. 밑창은 살짝 투박한 느낌이 있지만 또 발목 라인이 이렇게 슬림하게 잡혀 있어서 신었을 때 다리 라인이 둔탁해 보이지 않아서 그것도 마음에 들었습니다. 단점은 천연고무 소재인데다가 이렇게 굽도 높고 또 롱부츠잖아요. 그래서 이런 레인부츠 특성상 무게감이 굉장히 <laughs> 무거운 편입니다. 무게감이 꽤 있는 편이라서 오래 걸어 다니면 아무래도 발이랑 종아리에 조금 피로감이 쌓일 수 있을 것 같기는 한데 착화감 자체가 불편하지는 않아요. 저는 정 사이즈 구매했는데 발볼이 좁고 발등에 살이 많이 없는 편이라서 정 사이즈도 넉넉하게 잘 맞았고요. 곧 다가올 올여름 장마철에 다양한 코디에 잘 코디해서 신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번 영상의 마지막 추천템인데요. 바로 물입니다. 요즘 매일매일 아주 잘 마시고 있는 혈당차예요. 아침이나 점심에 음식 먹을 때마다 식곤증이 너무 심해져서 먹고 나서 자꾸 저도 모르게 누울 곳을 찾게 되고 일이 없는 날에는 잠을 못 이기고 밥 먹고 나서 그대로 잠든 적도 종종 있어서 그럴 때마다 소화도 안 되고 머리도 아프고 진짜 안 좋더라고요. 사실 식단을 신경 써주는 게 제일 좋기는 하지만 아침, 점심 먹을 때마다 매번 혈당 안 튀는 건강식만 찾아서 먹을 수는 없으니까 당뇨 있으신 분들이 또 혈당 관리할 때 자주 물이나 차 대용으로 드시는 음료라고도 해서 쿠팡에도 있길래 한번 구매해봤어요. 이게 바나바잎 추출물이 들어가 있는 차인데 바나바잎이 식후 혈당 상승 억제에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맛은 좀 연한 녹차 맛? 그냥 시원하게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물이나 차 대신에 가볍게 마시기에 전혀 부담 없는 맛이에요. 냉장고에 여러 병 넣어두고 아침에 일어나서나 밥 먹고 나서 물 대신에 이거 마시고 있는데 이게 기분 탓일 수도 있고 플라시보 효과일 수도 있는데 밥 먹자마자 피곤하고 졸린 느낌이 많이 가시더라고요. 탄수화물 먹고 나서 혈당 확 올라가는 게 확실히 방지되는 느낌이기는 해요. 20병에 49,000원이었나? 이거 하나에 2,450원 꼴이에요. 그래서 가격이 사실 그렇게 저렴한 편은 아닌데 밖에서 파는 커피 한 잔 값보다는 훨씬 싸니까 커피 마시면 요즘에 밤에 잠이 잘 안 오는 것 같아서 진짜 피곤할 때 빼고는 커피를 최대한 줄이려고 하고 있는데 하루 음료로 커피 대신에 조금 더 저렴하고 또 건강하게 마실 수 있으니까 꽤 괜찮은 선택이지 않나 하면서 요즘에 잘 챙겨 마시고 있어요. 밥 먹고 나서 운동할 때에도 수분 보충하는 용도로 챙겨 다니기에 너무 좋아요. 20병 구매하고 거의 다 마셔가고 있는데 다 마시면 또 재구매할 예정입니다. 네, 오늘은 여름에 특히 추천드리고 싶은 저의 요즘 찐템들 모아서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도 유용한 아이템들 많이 알아가셨으면 좋겠고 여름철 삶의 질 더 많이 높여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또 다른 제품들 열심히 사용해보면서 여러분께 추천해드릴 만한 제품들 쏙쏙 다시 골라가지고 올 테니까요. 오늘 영상 유용하게 보셨다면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댓글 한마디씩 남겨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상 끝나는 줄 아셨을 텐데 갑자기 이렇게 다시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깜빡하고 제가 전달드리지 못할 뻔한 중요한 내용이 있어서 요거 공지까지 하고 오늘 영상 마무리할게요. 여러분, 우리 드디어 실제로 만날 기회가 오랜만에 생겼습니다. 정말 오래간만에 팬밋업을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이번에 레오제이님, 아랑님, 소유님 이렇게 세 분이서 성수의 셀렉트 스토어를 오픈하셨는데 크리에이터분들이 직접 고른 제품들도 만나보실 수 있고 다양한 행사도 준비되어 있어요. 그 행사 중 하나, 5월 29일 목요일에 저와 민들레 여러분이 만나는 팬밋업이 진행됩니다. 오후 5시부터 7시까지 2시간가량 진행될 예정이고요. 총 50분 모셔서 같이 재밌는 대화도 나누고 게임도 진행하고 제가 직접 준비한 선물도 받아가시고 럭키 드로우도 뽑아보시는 그런 즐거운 만남의 자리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29일 목요일 오후 5시 시간 되시는 우리 민들레분들 꼭 참석하셔서 저랑 재밌는 시간 같이 보내다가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민들레 여러분들 공식적으로 오프라인으로 만나는 자리가 너무너무 오랜만이어서 저도 엄청 설레는 마음으로 같이 행복하게 보내려고 진짜 열심히 준비하고 있거든요. 오늘 영상 더보기란에 팬밋업 사전 예약 링크 기재해두었어요. 가능하신 분들 많이 많이 사전 예약 신청해주시고 그날 만나서 다양한 이야기 많이 많이 나눠보도록 해요. 영상 및 더보기란 꼭 참고해주세요. 그러면 진짜 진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We can do better. We could be chasing dreams. We know what's right and we know how it feels. Yeah, we can do better. We can make a change for real.